안녕하세요. 짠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14회차 종합 흐름 분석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13회 당첨번호 한번 보고 복귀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913회 당첨번호는 6번, 14번, 16번, 21번, 27번, 37번, 보너스 번호 40번, 네, 이렇게 당첨번호로 나왔고요. 호기는 2호기였습니다. 2호기가 지금 5주차죠. 보통 4주차 다음에 2호기 다음에 3호기죠. 3호기인데 지금 2호기가 지금 5주차 동안 2호기. 그러면 914회차에는 3호기겠죠. 3호기 914회, 914회는 3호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행 복권 836회에서부터 출연 횟수가 이렇게 10회, 14회, 이렇게 16번이 14회, 21번이 13회 이런 식으로 횟수 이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13회 때 21번이 이월수, 한 수가 이월되었습니다. 21번, 20번대에서 21번이 이렇게 이월수도 나왔고요. 그리고 패턴은 이렇게 3자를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1등이 이번에 또 무려 16명이나 당첨되었습니다. 모두 축하드리고요. 자동이 14개, 수동이 2개, 반자동은 하나도 나오지 않았고요. 자동 14개, 수동 2개, 이렇게 해서 16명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호기 하나 말씀드리자면 지금 현재 2호기죠. 2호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잠깐 얘기를 해드리자면 호기가 있는데, 호기가 이게 장비가 있는데 2호기 다음에 2호기가 4주 하고 그 다음에 3호기가 4주, 그 다음에 4주 하고 또 1호기겠죠. 1호기, 1호기, 2호기, 3호기 이렇게 4주씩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기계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번에 2호기였으니까 2호기, 이번에는 이제 다음 주는 3호기겠죠. 3호기가 또 4주 동안 이렇게 4주하고 1호기가 또 4주, 이렇게 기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호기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913회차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당첨번호 나왔고, 21번이 이월수로 나왔었죠. 21번 제가 드렸던 21번 한수 나왔고, 강력수에서 단번대에서 6번, 10번대에서 16번, 20번대에서 27번, 30번대에서 37번, 이렇게 총 여기 4수, 4수와 여기 한수, 위에서 한수, 그래서 총 5수가 나왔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렇게만 조합을 잘해줬어도 그래도 좀 잘 나왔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도 성적은 이 정도면 보통 이상 정도 됐죠. 이렇게 이 정도면 잘 나왔고, 그러면 914회차에도 올 100점 한번 맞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14회차에는 보시면 10주 미출연 번호, 10주 동안 미출연했던 번호가 13번, 15번, 19번, 36번 이렇게 4수가 되겠고요. 동해복권 836회에서부터 출연 횟수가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주 미출연 번호, 15주 동안 미출연했던 번호 9번, 25번, 41번 이렇게 3수가 되겠고요. 횟수는 이렇게 참고해 보시고요. 요거는 참고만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외수 찾기. 먼저 첫 번째 전회차로 보는 덧셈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12번이 적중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전회차로 보는 전회차가 913이었으니까 9 더하기 1 더하기 3 이렇게 해서 13이 나오죠. 13번을 제외수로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적중률은 지금 현재 이렇게 한 주, 2주, 3주, 4주, 5주, 5주 동안 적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정도 적중률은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913회 때에는 월 날짜 5월 30일이었죠. 5월 30일. 그래서 5월 30일을 덧셈을 해주면 35번이었습니다. 35번 적중했고요. 적중률은 이렇게 4주 동안 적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914회차에는 이번에 6월달로 바뀌고 6월 6일 덧셈 해주시면 12번 제외수 12번 참고해 보시고요. 세 번째, 당첨 월 날짜로 보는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5월 30일이었죠. 30번, 30일, 30번. 30번 적중했습니다. 적중률은 지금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7주, 8주, 무려 8주 동안 지금 계속 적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적은 나쁘지가 않죠. 여기 914회차에는 6월 6일이기 때문에 날짜로 보는 6일 6번, 914에 6번을 제외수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전회차 합계로 보는 중간번호, 끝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까지 전회차 합계로 보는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였지만 이번 회차에서부터 여기 보시면 중간번호와 끝번호를 함께 제외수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차까지는 여기 적중했죠. 지난주차에도 112, 합계가 112였죠. 합계가 여기 합계가 112, 912회차 때 112였기 때문에 913회에서 중간번호를 1번을 뺐었습니다. 그러면 914회차에는 전회차에서 합계가 121이 나왔습니다. 총 합이 121, 121, 여기 그대로 121이죠. 여기서 중간번호, 끝번호, 그러면 2번, 1번 이렇게 두 수를 모두 제외수로 가져가는 방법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외수가 2번과 1번, 1번, 2번이죠. 참고해 보시고요. 다섯 번째, 회차 추천번호 X표시 중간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30번 적중했고요. 그리고 914회차 914회차에는 중간번호가 27번 이렇게 X자로 그려주시면 중간 번호가 이렇게 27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914회차에는 27번이 되겠고요. 여섯 번째, 출연율 끝번호로 제외수 찾기. 지난주차 14.9%였죠. 여기 마지막 번호 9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914회차에는 전회차가 출연율이 83.8%, 끝번호 8번이죠. 8번이 제외수로 이렇게 가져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적중률은 여기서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7주, 여기는 7주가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당첨자 1등 당첨 명수로 제외수 보는 지난 회차 14명이 당첨되었기 때문에 14번을 가져갔는데 14번이 나왔습니다. 출연을 했고요. 아쉽게도 이번 회차에는 16명이 당첨되었죠. 16명. 그렇기 때문에 914회차에는 16명, 16번 제외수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여덟 번째, 전회차 보너스 번호 제외수 찾기. 지난 회차 913회 제외수로 드렸던 여기 10번, 30번, 31번, 33번, 35번, 이거 5수 모두 적중이 되었습니다. 지금 3주 연속 적중을 하고 있죠. 이때는 제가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번호 드렸었는데 좀 출연율이 좀 많아서 제가 요렇게 이 방법으로 바꾸고 난 뒤로는 지금 적중이 3주 연속 되고 있고요. 지금 요 번호들을 다 모조리 다 빼버리시는 겁니다. 3주 연속. 이번 회차에는 그래서 10번, 31번, 여기 10번, 31번, 33번, 35번, 40번 이렇게 해서 총 5수가 되겠고요. 14회차에는 이렇게 5수 이렇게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정수 찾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표시 중간번호 고정수 찾기. 지난주차 913회 제가 4수를 드렸죠. 4수 중에 21번이 적중되었습니다. 고정수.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항상 제가 고정수를 이렇게 드리는 번호에서 세 번째 줄 번호와 네 번째 줄 번호는 고정수로 안 잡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일단 요런 방법으로 X 표시해서 네모를 그어서 이렇게 번호를 드리는데, 거의 지금 보시면 쭉 보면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나온 적이 지금 계속 없죠. 나온 적이 없고 지금 전부 다 1번, 2번, 1번 줄, 2번 줄, 1번 줄, 2번 줄, 1번 줄, 2번 줄 여기서 거의 쏟아져 나오는 고정수가, 그러면 두 수 중에 한 수가 고정수라는 말씀이고요. 그러면 이번 회차에는 914회차에는 12, 29, 32, 34번을 드렸지만 12번, 29번 요 두 수 중에 하나, 두 수 중에 두 개 다 이렇게 한번 고정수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2번과 34번은 제외로 가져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확률적으로 괜찮은 편이니까 요거 꼭 고정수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모의번호죠. 지난주차 제가 제외수로 드렸던 모의번호 8번, 15번, 19번, 29번, 40번, 41번, 26번, 25번 이렇게 총 8수를 드렸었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40번이 아쉽게도 여기서 40번이 출연을 했습니다. 보너스 번호로 출연을 했고, 그러면 914회차에 제가 드릴 제외수로는 7번, 22번, 27번, 36번, 보너스 번호 40번, 보너스 번호 26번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6수 7번, 22, 27, 36, 40, 26 이렇게 총 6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외수 참고해 보시고요. 또 이번에 2호기였죠. 2호기가 지금 보시면 한 주, 2주, 3주, 4주, 5주 동안 2호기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1호기는 4주 동안 나왔었고, 이때 또 3호기는 또 4주 동안 나왔었죠. 보시면 거의 2호기는 거의 5주 동안 나오는 경우가 또 있네요. 이렇게 2호기는 5주, 여기는 또 1호기가 4주, 그럼 3호기는 4주겠죠. 3호기 4주, 2호기가 2주, 여긴 또 5주, 2호기가 5주네요. 거의 요즘엔 2호기가 5주 동안 나오는 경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호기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1호기, 2호기, 3호기 이렇게 총 3개의 기계가 있는데 요 3대 기계가 모두 자주 등장하는 번호들이 틀리다. 1호기, 2호기, 3호기 장비마다 등장하는 번호들이, 자주 출현하는 번호들이 틀리기 때문에 요걸 꼭 참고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914회차에 3호기니까 3호기에 대한 번호들을 보시면 자주 나왔던 번호, 그러면 3호기, 여기 3호기죠. 3호기에 출연을 했었던 번호들, 901회, 902회, 903회, 904회 요 번호들, 그리고 올라가시면 808회, 888회 요 번호들, 889회 이 번호들, 890회, 891회 이 번호들을 한번 보시고 한번 자주 등장했던 번호들 이렇게 참고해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혹이 지나치시지 마시고 이거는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요. 요거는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914회차 마지막으로 이월수 예상번호 강력수 19수, 이번 주는 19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월수 예상번호에서 단번대에서 9번, 10번대에서 14, 15, 19, 20번대에서 21, 25, 30번대에서 37, 41번. 이 색깔들은 여기 빨간색 이월수, 초록색 10주, 보라색 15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한두 수 출연 예상, 그리고 강력수 19수, 단번대에서 3번, 4번, 5번, 10번대 11번, 12, 17, 18, 20, 23, 24, 28, 29, 30, 38, 39, 40번대에서 42, 43, 44, 45번 이렇게 해서 19수, 여기서 3, 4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뭐 어떻게 줄을 조합을 하실 때 이렇게 조합을 하시든 이렇게 조합을 하시든 이렇게 조합을 한번 하시든 이렇게 자유로 조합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 여기서 조합만 잘 하더라도 4등, 4등, 5등, 5등, 4등, 3등까지는 무난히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행운이 온다면 2등과 1등도 바라볼 수 있겠죠. 이렇게 조합을 한번 잘 해보시고요. 좋은 결과 914회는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